4월 6일 화요일 새벽 말씀 QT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1장 15절에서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 하는 사람과 부아라 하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애굽 왕이 산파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같이 남자 아기들을 살렸느냐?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오늘 새벽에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계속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출애굽기는 하나님의 구원의 길에 관한 호도스 길에 관한 이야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계속 보시면 조금 출애굽기를 또 재밌게 또 좋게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어제 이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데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가 강성해지고 번성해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억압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아이들을 살해합니다. 그래서 산파들을 불러서 남자아이들을 다 죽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이 히브리 산파들이 어떻게 하느냐? 이스라엘 하나님을 두려워하여서 그들을 살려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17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애굽 왕을 두려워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했고, 그리고 누구의 명령을 어겼습니까? 왕의 명령을, 바로의 명령을 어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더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더 두렵기 때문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누구를 두려워하고 누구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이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믿으며 또 의뢰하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오늘 하나님께서 이러한 억압 속에서, 이러한 핍박 속에서 어떻게 구원해 나가시는지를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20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그 산파들에게 하나님은 무엇을 베풀어 주셨느냐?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을 따르며 살아가려고 하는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히브리 산파들이 받았던 그 은혜를 다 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순종했던 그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승리하시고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느냐? 21절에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맨 처음엔 두려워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더니 하나님을 경외했고, 하나님을 경외했더니 하나님께서 흥왕하게 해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가정도 그렇게 되고 싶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시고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순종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흥왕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코로나로 인하여서 어렵고 힘든 가운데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를 흥왕하게 해주시고 부흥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며 부흥하며 흥왕되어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고 자녀들이 되고 가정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였던 이스라엘 히브리 산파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을 흥왕하게 해주셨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흥왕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부흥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에 나가서 살아갈 때, 이 코로나 시대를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